자, 이제 삼각형의 성질 마지막 단원 실력 유형 해결 봅시다. 자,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에서 합동인 삼각형이 등장하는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일단 무슨 합동인지 확인을 해보고 주어진 조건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일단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뭐냐 하면 요거 원래 이등변이었어요. 원래 이등변이니까 우리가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다는 거, B하고 C가 같아요. 알고 있고 여기가 40이야. 그러면 남은 각이 140이니까 얘가 70이라는 걸 알아요. 그지? 그다음 문제에서 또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아요. 그럼 삼각형 요거 FBD랑 삼각형 DCE가 합동인데 두 변과 끼인 각이 같으니까 SAS 합동이 되겠죠. 합동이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만약에 뭐 이 각을 내가 점이라고 하고 여기를 가위표라고 하면 여기가 점이 되고 여기가 가위표가 될 거야. 그치? 그래서 점 더하기 가위표가 얼마 되냐면 여기가 70이니까 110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전체로 봤을 때 여기 X는 70이 되는 걸 알 수 있어. 맞죠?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고, 그러면 여기는 지금 풀이가 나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도 똑같아요. 그죠? 자, 여기 30이니까 얘가 얼마인지 알 수 있잖아. 여기가 75란 말이지. 그리고 여기가 점이고 가위표야. 그치? 그럼 점 더하기 가위표가 105고요. 합동의 삼각형은 여러분들이 찾으면 돼요. 이렇게 FBD. 아까랑 똑같죠? 그지? DC, SAS 합동. 맞아요? 합동의 순서대로 불러주면 되고, 그래서 FDE의 크기는 여기가 가위표가 될 테니까 얘는 다시 75가 되더라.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 자, 두 번째 유형은 각의 이등분선의 활용인데, 우리가 삼각형에서 이렇게 각을 이등분하게 되면 여기서 내린 수선을 이쪽에도 내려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가 R, H, A 합동이 일어나잖아. 각이 같아서. 그지? 합동이어서 얘랑 얘랑 뭐 길이가 다 이렇게 같아지잖아요. 그죠? 요거랑 요거도 같아지고. 그러면 이게 수선을 내려야지. 봐봐, 요렇게 90도가 됐다는 얘기는 수선에 발을 내렸다는 얘기잖아. 삼각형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다는 건 이게 높이로 쓰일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 그래서 이게 밑변만 주어진다면 요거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문제 한번 보자. 2번은 얘가 90도짜리 직각삼각형인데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선을 내려주면 얘랑 얘랑 RHA 합동이 돼서 이게 4니까 여기가 4예요. 그럼 요 노란색 삼각형의 넓이는 이걸 밑변으로 봤을 때 얘를 높이로 볼 수 있는 거지. 그죠? 그래가지고 요렇게 28. 단위 있으면 쓰면 되겠죠. 자, 세 번째 유형은요. 이등변 삼각형 안에서 외심과 내심이 같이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봅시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중에 하나가 이등변 삼각형에서 외심과 내심은 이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같이 존재해요. 그죠? 외심은요, 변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존재하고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 위에 존재하는데 이등분선은 그게 같은 선이란 말이지. 그래서 여기 외심과 내심이 같이 존재하게 된다는 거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그어보잖아. 그래서 외심과 내심이 같은 선 위에 존재할 거고요. 요것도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 OBC, IBC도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라는 거 일단 알고 시작합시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A가 44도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내가 그럼 요거 전체 각을 구할 수 있어. 180에서 44를 빼면 136이에요. 136을 2로 나누면 얼마지? 68도가 됐어. 누가? OBC, 이거 전체가 68도인데, 자, 여기 보면 요거 I 내심은 각을 반 자른 거니까 여기가 얼마냐면 요만큼, 요만큼. 여기가 34도가 되겠지. 그러니까 IBC 여기가 34도예요. 맞아요? 그 다음에 OBC는 어떻게 구하면 돼? OBC는 이거는 여기가 봐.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요거의 2배잖아요. 그래서 88도. 그럼 180에서 88을 빼면 92도. 92도를 반으로 나누면 46도. 얘가 요거 이만큼이 46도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자, 요만큼이 46이고 요만큼이 34니까 여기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지, 여기. 그지? 차이가 얼마나 나냐면 12도만큼 나요. 그죠? 뭐 이런 문제들이지. 자, 그래서 다음 문제를 보면 방금 했던 그 문제야. 자, 36이에요. 빼면 144예요. 144를 여러분들이 반으로 나눠주면 72도. 누가 72도냐면 이거 전체가 72도야. 그지? 근데 그거를 내심은 반 잘랐잖아. 그래서 여기가 36도지. IBC가 36도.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구하면 된다고? 얘가 72도잖아요. 이거의 두 배니까. 그럼 108도가 남았는데 그거를 2로 나누면 54도. 누가? 이만큼이 OBC 54도. 그래서 OBI 요만큼의 차이는 요거 두 개의 차이가 되겠어요. 그래서 얼마냐? 18도가 되겠네. 되겠죠?
자, 삼각형 내심의 활용은 일단 내심은요, 각을 2등분 했어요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문제 바로 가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I는 ABC의 내심입니다. 얘는 필기를 굉장히 잘해야 되는 문제니까 잘 보도록 할게요. 자, 봅니다. 자, 내심입니다라는 조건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아, 얘랑 얘랑 같은 각이구나. 얘랑 얘랑 같은 각이구나. 이렇게 표시해주고, 여기부터 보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얘는 점 하나에 가위표가 두 개에 누구까지 더하면 x까지 더하면 180이구나. 이렇게 되고요. 요쪽에 있는 삼각형은 점이 두 개에 가위표가 하나에 y를 더했더니 180이 되는구나를 알면 되는데, 이 80은 왜 줬냐면 이거를 알려준 거야. 점 두 개와 가위표 두 개가 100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점 하나랑 가위표 하나가 50인 걸 알려준 거야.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 참인 두 개의 식을 이렇게 더해서 변변합을 해보자. 변변합. 좌변은 좌변끼리 이렇게 더하고요. 우변은 우변끼리 이렇게 더해도 같겠지. 원래 등식이었으니까. 그러면 점이 세 개에다가 가위표도 세 개가 되죠. 이렇게 하면 세 개, 세 개잖아. 난 뭐도 있어요? X 더하기 Y도 있어요. 그리고 180, 180이니까 360인데 내가 얘가 50인 걸 알아요. 그지? 50. 그래서 여기가 150이지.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되겠어? 210이 되겠네. 따라서 x 더하기 y가 210인 걸 알았어요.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어. 자, 그래서 이런 문제는 요 식을 잘 써주기. 알겠죠? 자, 다음 유형 가보자. 기출문제들 볼게요. 자, 1번. 다음은 선분 AB의 수직이등분선 위에 한 점 P가. 자, 얘가 수직이등분선. 선분의 중점에서 수선을 이렇게 올렸는데 이 위에 한 점을 잡았어요. 그랬더니 연결을 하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 즉 변의 길이가 같아짐을 증명하래. 그럼 이 문제에서 준 조건은 뭐 있냐면 일단 이거의 길이가 같대. 수직 이등분이니까. 그 다음 얘가 90이라는 거죠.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두 개의 삼각형이 얘를 공통으로 쓰고 있어요. 그러면 두 변과 끼인 각이 같으니까 당연히 사스 합동이겠지, 그지? 자, 그거에 대한 내용을 쓰라는 거야. 자, 일단 AM은 누가 같아요? BM. 그 다음에 PM은 공통으로 갖고 있지, 그지? 공통이라고 하는 건 너랑 나랑 같이 갖고 있으니까 같은 변이지. 그 다음 PMA랑 PMB가 각 PMB가 90으로 같아요. 그래서 삼각형 PAM과 삼각형 PBM은 두 변과 끼인 각이 같은 합동이 되므로 합동이 됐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지겠죠. 이런 결론을 우리가 얻을 수 있더라. 2번. 아이고야, 정말 별표예요. 별로 어렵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참 많이 틀리는 문제야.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질문을 해. 자, 봅시다. 일단 85도가 있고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쭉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삼각형의 한 외곽이 다른 두 내각의 합이라는 거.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죠. 그죠? 이렇게 평행하게 그어주면 여기가 X, 여기가 점이 되지. 동위각, 억각. 됐죠? 자, 요령은요. 가장 작은 각을 X로 놓아요. 그럼 여기가 X겠지. 그럼 여기는요. 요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2x가 돼요. 그 다음 요게 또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2x죠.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그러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2x, 2x 했으니까 4x라고 적는 친구들 너무 많아요. 4x 아니고 보세요. 요거는 요 삼각형의 외곽이잖아. 봐. 그지? 그러니까 얘는요. 이것과 이거의 합이니까 3x. 얘도 3x. 그럼 얘는 이 삼각형의 외곽이야. 그래서 3x랑 x의 합이니까 4x. 여기도 4x. 그럼 얘는 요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얘랑 얘랑 합이에요. 그래서 5x가 85, x는 17도 되겠죠. 3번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우리 아까 했던 유형이야, 그지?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자, 요거 이번에는 문제를 거꾸로 줬지. 점 더하기 x가 110인 걸 알려줘요. 그 다음 얘랑 얘랑 아까 합동인 거 봤어, 그지? 그럼 여기가 점이고 여기가 x 될 거야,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요게 얼마니까 110이니까 여기가 얼마? 70이겠지. 그럼 여기도 70이에요. 그래서 요거 140이니까 얘는 40도가 될 거예요. 이렇게. 자, 4번은 넓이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어. 일단 문제는 여러분들이 읽어요. 스톱 시켜놓고. 자, 문제에서 이등변이라고도 했어. 문제를 풀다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선의 발을 내린 이런 상황을 만나면, 아, 얘는 넓이로 사용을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이 원래 삼각형 10짜리 이 삼각형은 이것 왼쪽에 있는 삼각형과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의 합으로 볼 수 있어요. 이게 10이고 여기 높이가 PD, 여기 10이고 높이가 PE가 되지. 근데 이거 넓이가 30이래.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밑변 높이, 2분의 1 밑변 높이, 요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약분을 해보면 이게 5예요. 5잖아. 그 다음 양변을 등식을 전부 다 5로 나눠주면 6은 PD 플러스 PE가 되네요. 그지? 자, 별거 아니었어. 그래서 PD가 얼만지 PE가 얼만지 각각 구하는 게 아니라 이 넓이 구하는 식 써놓고 PDP를 한꺼번에 이렇게 구하는 거죠. 되겠지?
자, 5번은요. 이거 봤어. 직각삼각형인데 점점이 있어. 직각삼각형 합동 사용하라는 얘기지. 이렇게. 그럼 얘랑 얘랑 RHA 합동이 된다고 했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ABD가 40이라고 얘기했다는 얘기는 이 길이를 가르쳐 주는 거지. 요거, 요거, 요거. 그지? 넓이가 40이니까 42를 몇 배에서 2배에서 14로 나눠주면 되죠. 맞아요? 그래서 약분하면 3이야. 그래서 얘가 6이 나왔어. 6. 그럼 얘도 6이네요. 됐죠? 그래서 CD의 길이가 6입니다. 이렇게. 거꾸로. 6번은 각 A가 75인데요. 어허, 그렇구나. 근데 얘랑 얘랑 M이 중점이고 수선에 발을 내렸어. 그럼 얘랑 얘랑 있잖아. 합동인데 이거 RH 봐봐. 직각이니까 R이고요. 이게 빗변이 같다고 얘기했으니까 H고 누가 같냐면 누가 같니? 75고 아, MD랑 ME가 같아. 아, 여기 변의 길이가 같다고 돼 있었는데 선생님이 여기 지워가지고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변의 길이가 같네요. RHS 합동이에요. 합동이니까 있잖아. 자동으로 얘랑 얘랑 크기가 같아진다. 그래서 얘가 원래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죠? 그럼 남은 각이 지금 105도인데 105도를 반으로 나누면 52.5도. 여기 52.5도 되겠네요. 되겠죠? 자, 그러면 1번 AD랑 AE랑 같냐? 당연히 같겠지. 왜냐하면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은데 원래 길이도 같아요. ABAC가. 이건 맞았고 B랑 C랑도 같은 이등변 삼각형 DME가 얘거든요. 이게 105도니. 자, 이게 180이잖아. 더해서. 그럼 요것도 더해서 180이지. 왜냐하면 사각형이니까. 얘도 맞았고 C가 55냐. 얘는 52.5도니까 얘가 틀렸네요. 그지? 52.5도. 그 다음 BMD 이거. 얘랑 CME가 같냐? 얘는 합동이니까 같죠. 되겠죠? 자, 7번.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 항상 다 읽어봐야 돼, 얘들아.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이등 분선이 만나는 이 한 점을 우리가 외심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외심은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죠. 이건 외심의 성질이 되겠어요. 맞는 얘기. 세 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나고 그게 내심이죠. 내심의 성질은 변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아요. 그게 성질이죠. 읽으면서 계속 기억하세요. 외심의 작도와 외심의 성질, 내심의 작도와 내심의 성질. 내접원의 중심을 내심이라고 하는 거 맞았어요. 둔각삼각형이든 예각삼각형이든 직각삼각형이든 내심은 안에 있어요. 그래서 틀렸어요. 이등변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은 꼭지각의 이등분선 같은 선 위에 있어요. 정삼각형은 내심, 외심 일치 맞았네요. 답은 3번.
자, 그 다음에 8번. 오른쪽 그림에서 D가 직각삼각형인데요. 빗변의 중점이래요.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을 읽자마자 우리 뭐 생각해야 돼? 아, 얘는 외심이구나. 외심이니까 얘랑 얘랑 길이 같은데 얘도 길이가 같겠구나. 아, 외심에서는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거든요. 그래서 얘가 X고 얘가 2X야. 외곽이니까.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ADC, BDC. 아하. 3대 1에. 이게 3대 1이에요. 그럼 180을 5개로 나누어서 3개. 108도. 180을 그래서 180에서 5개 중에 3개가 108이고, 그럼 얘는 뭐 5분의 1을 해도 어차피 되고, 180에서 빼도 되고, 72야, 그지? 그래서 누가 얘가 72잖아요. 얘가 108이고, 그지? 그래서 2x가 108이니, 아니 108, 180이래. 108이니까 x는 54도. 요렇게 되겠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토기 이거 뭐 주운 문제, 이 문제 되게 유명한 문제예요. 잘 볼게요. 뭐 이렇게 유물을 발견을 했대. 수막새. 저기 중앙박물관 가면 있어, 그지? 수막새. 처음 모양은 원이었대요. 그래서 원 위에 세 점 ABC가 있었대. 그러니까 이 D는요, 원 위에 있는 점이 아니야. 그냥 원 내부에 있는 점인 거지. 그러면 우리가 예상을 해서 대충 그려볼게요. 이렇게 생겼겠지. 자, 그런데 원 모양의 수막새의 중심, 즉 외접원의 중심을 찾자는 얘기잖아. 그럼 대충 보고 이렇게 찾는 게 아니고 어떻게 찾아야 돼? 삼각형이나 변이 있어야지. 어차피 삼각형이 없어도 자, 이 변의 수직이등분선, 이 변의 수직이등분선. 그러면 마지막 변의 수직이등분선은 얘를 지나가게 돼 있어요. 그지? 그러니까 최소한 몇 개 변에 원 위에 있는 두 점을 이은 요 두 변의 수직 이등분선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수직이등분선, 수직이등분선, 각은 아니고, 수선의 발 아니고, 각의 이등분선 아니고, 요거 두 개 중에 하나인데요. 이 주어진 선분이 원 위에 있는 두 점이어야 하는 거야. 그래서 AB, AC는 원 위에 있는 두 점 맞고, BC, B, 이게 안 되네요. CD. D는 원 내부에 있는 선이잖아. 그지? 그래서 답이 1번 되겠네요. 1번. 10번은 직각삼각형인데 내심이래요. 내심. 내심은 여기 원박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접점 표시를 꼭 해주고요.
직각, 직각, 직각. 여기가 5고. 자, 여기가 딱 보면 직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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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사각형이란 말이지. 왜냐하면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같으니까. 내각의 크기가 같고 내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가 3이겠죠. 여기도 3이겠네요. 여기는 12겠네. 그래서 이 삼각형의 둘레는요. 3 하나, 5 하나, 12 하나가 두 개씩. 그지? 그래서 22 두 개. 40cm. 11번에 5는 직각삼각형 ABC의 외심이고요. 내심입니다. 다음을 구하세요. 어허. 외접원의 반지름은 일단 외심이 여기잖아요. 그지? 반지름은 얼마예요? 그래서 10. 내접원의 반지름은 안 나와 있네? 이건데? 그럼 어떻게 해야지? 넓이 이용해야지. S는 2분의 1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R인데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 요거 직각이니까. 그지? 넓이 어떻게 구하죠? 12 곱하기 16, 96이고 우리가 또 뭘 알지? 세 변의 길이의 합을 알아요. 그죠? 20이랑 16이랑 12. 그래서 48. 그럼 R 구할 수 있겠죠? 그지? 여기가 24. 그래서 얼마? 4네요. 4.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뭘 물어보는 거지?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니? 그럼 이게 전체 큰 원, 외접원의 넓이에서 내접원의 넓이를 빼면 되겠네. 외접원의 반지름이 10이니까 100파이. 에서 내접원의 반지름은 4니까 16파이를 빼면 84파이. 자, 이렇게 되겠어요. 12번은 우리 아까 했던 유형이지, 그지? 자, 내심이고 115야. 얘는 내심이니까 우리 90에 얼마가 더 있는 거야? 25가 더 있잖아요. 그럼 얘가 50인 걸 알죠? 요거에 2배가 올라가잖아. 맞아요? 그래서 이걸 알고 나면 이제 우리 해야 되는 일이 사실 뭐 구할 수 있는 게 많긴 한데 BOC? 이거? 이거의 2배네요. 100도네, 100도. 그지? 나 뭐 이런 거 구하라고 하는 줄 알았어. 근데 그런 거 안 구해도 되고 요거만 구하면 되니까 2배 하면 되겠다. 그치? 그다음 13번이 아까 이제 그 문제야. 자, 원래 이등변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40을 180에서 빼면 140이잖아. 그러니까 요거 전체가 70. 그죠? 그 다음에 내심은 반 잘랐으니까 35. 여기가 35. 그 다음에 여기가 80. 40이니까. 그러면은 이 각 전체는 50이 되겠지, 얘들아. 100도 남은 걸 우리가 반 자르니까, 그지? 그래서 50. 그래서 요거 차이, X는 15도. 이렇게. 됐죠? 자, 14번 문제는 내심인 걸 적극적으로 사용하라 그랬어. 그치? 자, 여기 내심이니까요. 여기가 점점.
여기가 가위표, 가위표. 그래서 점 두 개에 x를 더하고 88을 더한 게 180이고 이쪽은 점 하나에 가로가 아니지, 그지? 점 하나에 가위표가 두 개에다가 86을 더한 게 180이에요. 그래서 변변합을 해주면 점하고 가위표가 세 세트가 생기고 요렇게 더하면 174, 360 요렇게 되죠. 자, 그럼 여기는 360에서 174를 빼면 되죠. 그럼 얼마지? 174를 빼면 6, 8, 186 얘가 그럼 점 더하기 가위표가 62도가 되는군요. 그러면 여기 요렇게 자, 이게 60이니까 124도가 되네요. 그럼 여기는 얼마? 56도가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